네, 안녕하세요. 무끝입니다. 무끝의 신서버 육성 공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지금 뭔가 달라진 게 있나 싶어서 수루트 팔 서버로 해서 그냥 간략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제 들어오시면 다른 건 제쳐두고 게임 설정부터 바꿔줄 건데, 일단은 이게 켜져 있는 상태면 이렇게 계속 화면이 이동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하기 때문에 고정시켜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꺼주시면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view 같은 경우에 Q 모드로 해서 진행을 좀 하는 편이에요. 본인 스타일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조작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본인들이 직접 만지시면 되고, 계정은 두 개로 할 건데, 하나는 여기 보시면 인첸 예정이라 돼 있죠. 인첸트리스로 할 거고, 그 다음에 하나는 바드로 진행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뭐 인첸트리스 바드를 한다 그러더라도 나중에 나오는 아바타로 이제 주로 따라가게 됩니다. 영웅 아바타를 아마 사 일차에 줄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사 일차에 주는 것을 까는 것이 꼭 여러분들이 원하는 직업이 나온다는 보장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이 튜토리얼 겁나 지겨운데 그냥 나갔다 들어오시면 됩니다. 저는 그 나갔다 들어오는 게 더 귀찮아서.
하지마 이 개새끼야!
마을에 도착을 하면 로스코한테 말을 걸죠. 말을 걸면 바로 이벤트 창이 나오는데 성장지원 출석이라고 줍니다. 근데 이제 이게 유월 이십육일 네 시까지예요. 그러니까 다음 주 점검까지인데, 자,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이 성장지원 출석이라 해서 이 칠 강 이벤트 아이템 그 부분이고, 이거를 이제 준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안 주면은 조금 더 불편해지긴 합니다. 근데 뭐 요즘 리니지 M도 뭐 엄청 퍼주고 있는 분위기에서 이거를 빼는 그런 부지런함을 오딘이 하지는 않을 것 같고, 이벤트는 이제 쭉쭉 받아주는데 이게 칠월 삼일까지네요. 그죠? 그러면은 바로 탈 것을 받아낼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신서버가 일부터 구까지 있잖아요. 아마 있겠죠. 뭐 일부터 구까지 있다 그러면 아 사 레벨까지 키워서 탈 거를 다 까셔서 뭐 영웅 탈 거나 운 좋으면 전설 탈 것까지 얻어내고서 시작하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오딘 육십 일 출석이라 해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주는데 중간중간에 유일장신구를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장비 맞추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다. 유일장신구 관련된 영상도 있습니다. 뭐 나머지는 그냥 보편적인 것 같고, 또 다음 주에 또 새로 시작할 이벤트가 있겠죠. 그때 따라서 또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핵심적으로 봐야 될 거는 여기 보시면 이제 오딘의 미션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오딘의 미션에서 보면 일 일차랑 일 일차에 주는, 그 다음에 오 일차에 주는 장신구 강화석이 핵심입니다. 이 삼십 개를 가지고서 목걸이랑 반지를 특히 보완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미미르의 지혜는 먹여줄 거고요. 시작하자마자 우편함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우측에 보이시는 시나리오를 쭉 밀면 됩니다. 근데 첫날 신서버라서 장비를 어떻게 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텅텅 비어있는 모습이 될 거예요. 물론 중간중간에 고급 장비를 채워주긴 합니다만 강화 수치를 다 한다 그래도 캐릭터 귀속이고 그렇게 성능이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뭐 진행이 불가능한 것이냐? 그렇지는 않고요. 물론 더 진행을 할 수는 있는데 그때의 모습은 여러분들은 뽑기를 통해서 희귀를 얻지 못했다면 공속 십팔 퍼센트의 제일 성능이 안 좋은 아바타 하나라 가독성 차원에서 대충 데리고 왔는데요. 초반에 약간 이런 모습일 겁니다. 본 캐릭만 일단 진행을 하긴 해야 되기 때문에 일반 강화를 좀 시도를 해주시고요. 우리가 아까 일 일차에 장신구 강화석을 준다라고 했죠. 그때 목걸이랑 반지를 파밍해주는 작업을 일 일차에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목걸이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게 뭐냐, 그 도적단 부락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무스뿔 목걸이라는 게 있어요. 공격력 일이 붙어있는 대표적인 재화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 두세 개 정도 파밍을 해서 이에서 삼 강 정도를 해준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반지 같은 경우에 이제 두 가지가 되는데, 보시면은 여러분들 근접 캐릭을 하시냐 원거리 캐릭을 하시냐 마법 캐릭을 하시냐에 따라서 종류는 다른데 이 세 가지 반지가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이 반지도 마찬가지로 한 두세 개 정도 파밍을 해서 이에서 삼 강 정도로 맞춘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거미군락 셀로비아를 접근하기 전에 이 난폭한 땅의 퀘스트를 다 완료를 하게 되면 지하 감옥을 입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팟 기준으로 하면 그 당시 전투력은 약 만 정도로 추정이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조금 여유 있다 그러면 이 층 아니면 일 층 보내주신 다음에 여기 보면 잡템들이 좀 나와요. 일부 수집 박을 건 박아주시고, 만약에 강화가 필요해서 당장은 맞춰주기가 어렵다 하는 것은 갈아서 장신구 반지에 보면은 평원의 반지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공석 열 개를 모으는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렇게 해서 모아서 평원의 반지를 뭐 한 두세 개 정도 제작을 하셔서 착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에서 삼 강 정도를 하면 이렇게 명중과 공격력을 조금 더 보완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캐시 학세가 들어오고 나서 레벨업을 하는 것이 훨씬 더 빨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리해서 레벨업을 하기보다는 일 일차를 이런 식으로 보낼 거고, 지금 이렇게 파티를 맺어놨는데 윈도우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클라이언트를 분할로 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운영하시면 좀 더 이제 가독성 있게 플레이가 가능하고 파티장을 따라가는 모습이 돼요. 그래서 파티 사냥이 굉장히 편리한 게 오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플레이를 하시면은 어디까지 진행이 되냐면 흐니르라는 보스까지는 진행이 되십니다. 그래서 일 일차는 여기를 목표로 하시고 아이템 수집을 맞춰줄 건데, 특히 공격력, 명중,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인챈트리스랑 바드로 진행을 한다 그랬으니까 마법 명중까지 해서 여기 있는 수집꾼 중에서 일반으로 되어 있는 수집꾼들을 다 박아주는 모습을 할 겁니다. 물론 이 중에서는 특히 보스나 뭐 삼 챕터 니다벨리를 붙어주는 아이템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템은 패스를 하고 최대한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아이템을 모아주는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그 다음에 첫 번째 날까지 가능하시다면 맹독의 뱀 둥지는 돌아주시라고 권장을 드리는데, 보통 그냥 사 인 파시면은 고급을 차더라도 조금만 컨트롤 해주면 보통 단계는 깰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대표적으로 이제 요르문간드의 비늘 망토가 있어요. 이걸 먹으면 이제 좀 더 수월해지는 거고, 먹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는 뭐 수집템이나 판매를 진행하시면 돼요. 미지의 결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모아주시거나 판매를 해주시면 되고요. 하여튼 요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하고 이 일차에 우리가 이제 치 장비를 얻고 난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leveling 작업을 진행해 줄 것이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고급 장비로 지하 감옥 입장 컷까지는 진행이 되는데, 왜 지하 감옥을 바로 보내주지 않냐면 전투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특히나 아까 얘기한 공격력하고 명중값이 높으면 높을수록 더 사냥을 잘하고 파밍을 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를 넘겨도 크게 제한사항이 없다는 거고, 우리가 이제 수요일날 오픈이 되니까 뭐 하루를 넘기다 치면 이제 목, 금, 토, 일 까지 해서 총 사 일이 남게 되는데, 그때 무끝의 계획은 왼쪽에 희귀 장비랑 어느 정도 장비가 보완된 상태에서 뭐 캐시 장비를 주면 더 좋고요. 바로 본캐릭을 올려주지 않고 부캐릭 슬롯을 여는데 좀 더 집중을 해줄 거고, 나머지 두 개 슬롯은 기본적으로 열려있는데 이 캐릭터들도 아까 우리가 보셨던 흐니르 보스까지 어, 이른바 주차, 흐니르까지 주차하는 방법을 진행을 할 겁니다. 오딘은 리셋 게임이기 때문에 본 캐릭만 성장시키는 게 아니라 부캐릭도 동반해서 성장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가독성 있게 좀 정리를 해봤는데 일 일차 숙제입니다. 여러분들 장비가 미미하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세 개 슬롯을 모두 삼십오에서 뭐 삼십칠 레벨까지 지하 감옥을 입장할 수 있는 수준까지 모든 캐릭을 갖다 놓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공격력하고 명중 수집템을 일부 보완하면서 이렇게 목걸이랑 반지를 강화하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 일차는 마무리를 하시면 되고요. 자, 오픈 시각이 언젠지는 모르겠지만 이 일차 새벽 네 시입니다. 칠 강 아이템을 얻고 본격적인 leveling 작업을 진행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보통 컨트롤을 하게 되면 요툰하임까지는 다 밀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장비가 보완이 되고 공격력 명중이 조금만 보완이 되고 그 다음에 목걸이 반지가 대충 이 강 정도면 요툰하임까지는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스 컨트롤에 대한 부분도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래서 코뿔소 전까지 진행을 하는데 우리가 아까 이 인 파티였잖아요. 그죠? 이 인 파티로 자체 파티 맺어서 하면 사십육, 칠 레벨까지도 가능을 합니다. 어, 가능하시면은 서브캐까지도 미시면은 좋아요. 저는 안 밀어줄 것 같긴 한데 예, 밀어주면 그래도 일 레벨 정도는 더 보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지하 감옥을 보내줍니다. 왜 그러냐면 최대한 leveling을 해서 공격력, 명중을 보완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그때까지 또 진행하시다 보면 뭐 수집템도 먹고 뭐 하다 보니까 장비 강화가 극한까지 올라가 있는 상태겠죠. 이때 최대한 저층으로 보내서 아이템을 선점을 할 건데요. 대표적인 재화가 뭐냐면 겨우살이 세트, 그 다음에 북풍 세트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데미지를 담당해주는 주요 수집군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초반에 이 북풍의 갑옷, 겨우살이 활이 굉장히 비싸게 거래가 됩니다. 다이아를 획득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더 가용하다면 나머지 부캐릭들 다 포함해서 난쟁이 비밀 통로와 공허의 유적, 숙제죠. 숙제까지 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난쟁이 비밀통로 공허의 유적은 요툰하임만 진입하면은 모두 다 진입이 가능합니다. 요렇게 하는 게 뭐 말이 쉽지만 전 캐릭을 사십육에서 사십칠 레벨로 도달시키는 과정이기 때문에 시간 소요가 꽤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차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일차가 되면은 우리가 선점한 아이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겨우살이 셋이나 북풍의 세트 등을 해서 최대한 다이아를 파밍한 다음에 슬롯 개방을 할 겁니다. 이거 중요해요. 자, 슬롯 개방을 하는 의미는 총 천육백 다이아가 필요하지만 오픈한 다음에 모든 캐릭을 전부 다 사십칠 레벨로 주차를 시켜줄 겁니다. 이렇게 주차를 시켜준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하 감옥을 또 보내줄 거예요. 저는 다른 사람들보다 지하 감옥을 열여섯 시간을 더 보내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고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보셨던 흐니르 보스 있죠? 흐니르 보스에서 미지의 결정을 얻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하면서 동시에 여기 파티 던전 있죠? 맹독의 뱀 둥지 요것도 돌아서 마찬가지로 미지의 결정이나 초반에 비싸게 거래될 요르문간드의 비늘 망토를 더 파밍해주는 작업을 진행할 겁니다. 이 삼 일차가 정확하게 이제 토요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사 일차입니다. 사 일차가 되면 그때까지 다이아 파밍한 것, 그 다음에 뭐 수집군 보완한 것, 뭐 명중까지 보완한 것 등등 해서 영웅 아바타를 얻어내고, 그 다음에 all 오십까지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든 슬롯은 오십 레벨이 되실 거고요. 그러면은 이게 통칭 오십 리세마라 준비가 완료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때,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오 일차가 되겠죠. 월요일이 되죠. 이때 두 캐릭을 빠르게 지하 감옥 보내준 다음에 삭제할 겁니다.
이 뭔 개소리야!
그 다음에 두 캐릭을 다시 키우게 되면요, 영웅 아바타 합성 일 회, 영웅 탈것 합성 이 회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웅 합성도 가져가면서 지하 감옥을 보내준 다음에 삭제하고서 다시 키우게 되면 지하 감옥을 또 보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지하 감옥을 총 일곱 번을 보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훨씬 더 득템의 기회가 넓어지겠죠. 다이아를 더 벌 수 있다라는 내용이 됩니다. 자, 영웅 아바타 합성 일 회, 영웅 탈것 합성 이 회가 헷갈리실 텐데 요거는 별도 설명을 드리지 않을게요. 근데 이렇게 돼요. 믿고 따라오시면 되고, 그래서 합성을 가져가서 영웅 탈 거를 더 미리 받아내실 수도 있고요. 만약에 뭐 실패된다 하더라도 어쨌건 희귀 장판이 깔리기 때문에 또 spec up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까지 진행하면 제가 추가 영상은 또 그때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어, 다음 주 월요일까지니 제가 뭐 삼 일차쯤 돼서 추가적으로 어떻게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 영상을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하면 전체적인 모습은 여러분들이 all 오십이 돼 있는 상태, 요런 문간들 망토로 아마 착용이 돼 있는 상태이실 거고, 물론 강화 수치는 좀 다르겠지만 일, 이 강 정도의 캐시 장비가 착용돼 있는 상태, 그 다음에 악세가 이렇게 보완돼 있는 상태, 요렇게 되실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계속해서 지하 감옥을 돌려주시면서 다이아 파밍을 하고, 여러분들이 모자른 수집구는 구매 또는 파밍을 하면서 육십 리세마라를 준비를 하게 될 거고요. all 육십 리세마라를 준비하기 위한 필요 전투력은 최소 이만 천입니다. 그래서 이만 천을 만들어 주시기 위한 작업을 진행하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두 개 계정이 이만 천을 도달하게 되면 지금 보이시는 전설 아바타를 여러분들이 얻어내실 수가 있습니다. 신서버에서 무과금으로 전설을 뽑는 가장 빠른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자, 요약하겠습니다. 예, 첫날에는 세 개 슬롯을 삼십사 호 레벨에 주차시키고, 이 일차에는 장비를 보완한 상태에서 사십육, 칠 레벨로 주차를 시킨 다음에 지하 감옥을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삼 일차에서는 선점한 아이템 및 최대한 다이아를 파밍해서 슬롯 개방에 주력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슬롯 개방이 되면 또 나머지 모든 캐릭을 사십칠 레벨에 주차를 시켜서 지하 감옥을 모두 다 보내주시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또 흐니르보스나 뱀둥 던전을 돌려주시면서 미지의 결정이 파밍이 된다면 다 팔아줘서 다이아를 확보하시고, 사 일차에는 여러분들이 영웅 아바타를 얻어내고서 all 오십으로 작업을 진행하시고, 그 다음에 월요일을 넘긴 다음에 두 캐릭을 빠르게 지하 감옥을 보내주고서 삭제를 시키고, 그 다음에 그 주차에 두 캐릭을 다시 키우게 되면은 영웅 아바타 합성 일 회와 영웅 탈것 합성 이 회, 그 다음에 지하 감옥을 또 보내줘서 지하 감옥을 총 일곱 번을 보내줘서 다이아 파밍을 진행한다. 여기까지가 일단 일, 이 주차의 대충 큰 흐름은 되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서버 적응에 무끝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딘 초반 육성의 대가 전캐릭 전설 무끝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